자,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. 어렵죠? 일단 나갈 길도 없고, 그리고 노란 공뿐이 공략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지금 배팅을 이용해서 치실 거예요. 배팅. 힘있게 치시는데 경쾌한 샷으로 하셔야 돼요. 탕, 탕. 자, 요렇게 나갑니다. 이렇게 나가고 공을 중하단 당점 줄 거예요. 한 8시, 7시 반 이쪽으로 팁 하나 정도 이렇게 중앙에서 이렇게 빼가지고 그렇게 해주고 강하게 칠 겁니다. 그러면 여기서 감기죠. 감기고 짧게 들어와서 이런 식으로 맞게 됩니다. 한번 쳐보겠습니다.